안녕, 남산중학교 친구들 다들 여름방학 즐겁게 잘 보내고 있니? 이번 영상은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진행되었던 도서관 행사 영상이야. 비도 내리고 너무나 무덥던 일 학기의 마지막 행사가 진행된 그 날을 한번 떠올려볼까?
이 학년 삼 반 도서부 김지한입니다. 여름방학 맞이 도서관 행사 첫 번째로는 북 이모티콘인데 이모티콘을 보고 제, 책 제목을 맞추는 것입니다. 제가 담당하는 행사는 이것이었습니다. 이모티콘을 만들 때는 나름 어렵게 만든 것 같았는데 친구들이 너무 쉽게 맞춰서 저 좀 저 다음에는 조금 더 어렵게 만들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.
이번에 새롭게 진행된 코너는 북이모티콘, 이모티콘으로 책 제목 맞히기 코너였어. 주어진 이모티콘을 보고 책 제목을 유추해야 했는데 학생들에게 정말 인기가 많았어. 힌트를 요청하면 사서 선생님이 초성 힌트를 주셔서 많은 학생들이 이 코너에서 성공할 수 있었어. 다음 행사에서는 문제가 좀 더 어려워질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도 다들 퀴즈 잘 풀 수 있지?
안녕하세요. 일 학년 오 반 유희망입니다. 오늘은 도서관 행사에서 북 이모티콘 맞히기를 했는데요. 오늘은 아쉽게도 하나도 못 맞췄는데요. 다, 다음 행사 때는 꼭 맞춰보겠습니다.
학생들은 이번 행사에서 진행된 원화 전시를 통해 대한민국 콘텐츠 대상 최우수상 작품을 원화로 감상할 수 있었어. 기억을 넘어 너에게 갈게라는 책은 사라진 딸을 찾아 어두운 기억 속으로 들어간 엄마의 여정을 그린 타임슬립 판타지 소설이야. 학생들은 원화를 감상한 후 자신이 돌아가고 싶은 과거와 과거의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려 보았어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 학년 일 반 이십사 번 조민기입니다. 저, 저는 여기 원아저씨 감상하기로 했고요. 제가, 제가 여기 문제를 풀었는데 일 번은 과거로 돌아간다면 언제로 돌아가고 싶은지 어, 말하고 이유까지 말해야 되는데 저 일단 제가 과거로 돌아간다면 어, 기말고사 삼십 일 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. 왜냐하면 그때 공부를 좀 더 했었더라면 성적이 좀, 어, 좀 하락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좀 후회, 후회되고.
도서부 학생들이 열심히 준비한 만큼 우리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행사에 참여해줘서 너무나 뿌듯해. 이 학기에도 도서관 행사는 계속될 예정이니 이 학기 행사도 기대해줘. 그럼 우리 이 학기에 또 만나. 안녕!